아합 왕의 악행에 대한 긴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여기에 나오는 요지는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로 압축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발단은 뭡니까? 나봇의 포도원을 아합 왕이 차지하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오늘 1절부터 3절까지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그 왕궁 옆에 나봇의 포도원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 나봇의 포도원을 아합 왕이 이렇게 생각할 때, 왕궁 근처에다가 근사한 정원을 꾸미면 괜찮겠다 그렇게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여기 오늘 2절 하반절 보시면 뭐라고 나왔냐면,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번역이 조금 이상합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나중에 원어로 찾아보니까 뭐냐면 푸른 공원, 녹색 정원에 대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소밭이라고 했을 땐 좀 약간 궁색하잖아요, 그죠? 그 근사한 포도밭을 채소밭으로다가 이렇게 삼게 달라고 하는 건 좀 뭐든지 궁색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의미를 보니까 이제 왕궁 근처에다가 그 아주 푸르게 녹색 그 정원을 이렇게 조성하려고 아합 왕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 포도원이 괜찮다 이거예요. 그래서 포도원을 이제 아합 왕이 더 좋은 포도원을 줄 테니까 바꾸자고 지금 제안을 했단 말입니다. 그게 아니면 값을 요청하면 값을 지불할 의향이 있다라고 이 나봇에게 뭔가 그 교환에 대한 제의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나봇이 뭐라고 반응하느냐면 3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데 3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토지를 거래하지 말라라고 율법에 이미 명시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은 조금 수고스럽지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5장인데요. 구약성경 186쪽입니다. 구약성경 186쪽, 186쪽에 레위기 25장 23절입니다. 예, 구약성경 186쪽에 레위기 25장 23절 찾으셨나요?
186쪽에 레위기 25장 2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나봇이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땅은 조상 대대로 하나님께서 하사하신 땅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사하신 땅을 임의적으로 개인이 마음대로 거래를 하거나 팔 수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이 거래법이라고 하는 게 만약에 뭔가 이렇게 빚을 졌는데 빚을 갚지 못했을 때 땅을 이렇게 저당 잡힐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근데 그 땅을 어떤 식으로 했든지 돈으로다가 처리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나중에는 이 땅을 뭐 친척이 됐든지 아니면 먼 또 후세대가 됐든지 간에 나중에 후세대들이 땅을 찾고자 할 때 아니면 또 친척 중에 누군가가 땅을 찾고자 할 때 그 땅값을 대신 지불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대한 땅값을 임의적으로 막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 땅을 찾고자 할 때는 그에 상당한 값을 주고 찾아오면 되는데 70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안식년 제도라는 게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안식년 제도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안식년 제도라고 하는 건 뭐냐면 7년, 7년, 7년이라고 하는 그런 시간의 연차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기가 지나도 갚지를 못하면 그게 희년이라고 해서 그냥 원래 주인에게 자연스럽게 돌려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은 하나님의 땅이기 때문에. 엄밀하게 말하자면 지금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은 철저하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 밭을 왕께서 요구하셔서 이 밭을 팔기 싫어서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내가 어길 수가 있습니까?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라고 정중하게 아합 왕에게 이야기를 했겠죠. 근데 아합 왕은 이 하나님께서 안 된다라고 하는 이 나봇의 하나님 명령을 순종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상심을 하고 집에 돌아가서 식음을 전폐하고 누워 있는 거예요. 끙끙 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광경을 누가 봤습니까? 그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봤겠죠. 그죠? 왕이시여 왜 식음을 전폐하고 끙끙 앓고 계십니까? 라고 했더니 이제 이 아합 왕이 자초지종을 쭉 얘기를 하는데, 자초지종을 얘기하는데 거짓말을 하더라는 거죠. 거짓말.
어떻게 거짓말을 하느냐면, 그러니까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내가 이러저러 해서 당신이 소유한 이 포도원보다 더 근사한 포도원을 줄 테니까 당신이 소유한 포도원을 나한테 달라, 아니면 그에 상당한 값을 내가 쳐주겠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주기 싫다고 거절을 했다는 거예요. 아닌 거죠, 그죠? 하나님께서 토지를 그런 식으로 거래하지 말라라고 하나님 명령이니까 그 명령대로 나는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 밭을 왕에게 줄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한 골자는 싹 빼버리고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밭 주기 싫으니까 나한테 안 준다고 했어. 마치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응석을 부리고 있는 아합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3인성호라고 하는 이 고사성어를 혹시 아시나요? 3인성호. 그냥 말 그대로다가 세 사람이 모여서 말을 하게 되면은 없던 호랑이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그런 고사성어예요. 그러니까 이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이렇게 뭔가 말 한마디를 이렇게 뭔가 정확하게 이야기를 전달하지 않으니까 이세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 음모를 이제 만드는 거죠. 계략을 짜갖고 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밭을 완전히 빼앗는 거예요. 어떻게 빼앗습니까? 여기 쭉 장황하게 나와 있긴 한데, 첫째는 국가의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거예요. 국가의 비상사태. 그러니까 금식을 선포하면 국가의 비상사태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국의 비상사태인 금식을 선포하니까 야, 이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야, 이게 무슨 큰일 났다라고 했단 말이죠. 그리고 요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을 법정에 세웠어요. 그리고 이제 건달 2명을 시켜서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아합 왕을 저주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 음모라고 하는 게 거짓과 거짓인 거죠. 철저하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지킨다고 생각하면서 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을 투척형으로 돌매질 당하게 해서 죽게 만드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광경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말하자면 억지로 떼거지로다가 그냥 어거지로다가 나봇의 밭을 빼앗은 거예요. 거짓과 거짓을 통해서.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소속이라고 하는 것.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어떤 정체성의 소속을 갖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갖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뭐 그 당시에 국왕이 뭔가 요청했을 때 뭐 포도밭이 아니라 그 어떤 것도 이렇게 공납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밭이라다 보니까, 땅이라다 보니까 왕보다 왕의 요청상, 왕의 말보다 누구 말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이 더 중요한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하단 말이죠. 그죠? 이렇게 말씀대로 이제 준행을 했는데 뭔가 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억울하게 지금 죽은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히려 악인이 성공하는, 악인이 오히려 흥왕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거죠. 그죠? 그것도 어떻게 합니까? 이 악인이 짜놓은 여러 가지 각본과 거짓과 사기를 통해서 이 의로운 사람이 죽임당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소속이라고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소속이라고 하는 것. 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도 자기가 하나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밭을 팔 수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자기의 입술을 열어서 왕에게 이야기하는 순간 자기 신변에 뭔가 위협이 가해질 것이라고 하는 걸 몰랐을까요? 그 당시의 왕, 이 아합 왕이라고 하는 사람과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왕비는요, 굉장한 아주 무시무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의 장로들이나 그 당시의 관료들이 꾸벅하고 이세벨의 말을 청종하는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게 아니라 이세벨의 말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아합 왕과 이세벨이 악명 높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그 당시에 모든 백성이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안다는 거죠. 그래서 왕이 요청했던 포도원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주지 못했다고 했을 때, 아, 내 목숨에 뭔가 위협이 느껴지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끼지 않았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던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뭔가 어려움이 생길 수 있고 뭔가 위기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뭔가 느꼈지만 하나님 말씀을 올곧게 지켜나갔다는 거죠. 근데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합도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죠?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 하나님의 백성인 아합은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소속감을 상실해버렸어요. 오히려 세상이 추구하는 삶을 살더라는 거죠. 오늘 말씀 가운데도 등장하는데 26절 보시면 아합이 나중에는 이제 심판받는 그런 내용들을 엘리야가 증거하고 있는데 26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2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6절 같이 시작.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이 무슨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백성이라는 소속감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오히려 우상의 뜻을 따라서, 오히려 세속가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추구하다가 뭔가 자기의 욕심이 생겨서 그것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려고 했던 사람을 무지막하게 쳐 죽이는 그런 일들을 눈 감아줬던 사람이 아합이라는 거죠. 소속감을 상실해버렸어요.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것을 우리가 의미심장하게 느껴야 됩니다. 과연 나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소속감으로 살아가는 거냐, 그냥 세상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냐, 이 분명한 선택의 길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우리 인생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게 정해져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인생이 이 정체성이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을 간다. 그럼 뭔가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죠. 자기에게 뭔가를 얻기 위해서 철저하게 이기적인 어떤 행태의 모습, 어떤 탐심에 대한 모습을 추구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손해를 보거나 다른 사람들이 뭔가 상처 입는 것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떤 목적적으로 추구하는 모습. 과연 이게 하나님 백성인지 세상 사람들의 삶을 추구하는 건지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이 나봇과 아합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돌이켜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또 하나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뭐냐면요. 그런데 어떻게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죽었는데 엄연하게 나봇의 아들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나봇의 아들들이 나봇이 죽었지만 그 포도원을 상속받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께서 우리가 인생 여정길 다 살고 황혼기를 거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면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땅을 자녀들에게 상속해 줄 거 아니에요, 그죠? 상속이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죠, 그죠? 근데 상속자가 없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디를 보시느냐면요, 15절 말씀 보시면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근데 오늘 말씀에는 안 나오지만 요것도 조금 수고스럽지만 잠깐 찾아볼게요. 어딜 찾아보시느냐면요. 오늘 말씀 가운데 열왕기 하입니다. 열왕기 하. 열왕기 하 9장 말씀입니다. 9장 말씀. 9장 26절. 열왕기 하입니다. 577쪽. 577쪽에 열왕기 하 9장 26절. 9장 26절 찾으셨나요? 9장 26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구약성경 577쪽에 열왕기 하 9장 26절입니다. 26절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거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도 죽었어요? 그의 아들들. 고대 사회에서는 연좌제라고 하는 게 통하잖아요. 조선시대에도 연좌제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그의 아버지가 뭔가 역적이 되어서 뭔가 모반하는 일이 생겨서 국사범이 되었다, 처형당했다. 그러면 3족이든지 9족이든지 다 일가친척 다 뒤져서 어떻게 합니까? 다 처형을 시키잖아요. 그죠? 조선시대가 그랬잖아요. 그죠? 저 윗동네에서도 아직도 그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뭔가 특정한 사람이 뭔가 국가적으로 뭔가 위험 요소를 느끼고 그 사람을 처형시키면 그 한 사람만 처형시키지 않잖아요. 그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숙청한단 말이죠. 그죠? 근데 고대 사회에서는 얼마나 이게 강했겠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나봇 한 사람만 죽인 게 아닌 거예요. 그의 상속자들, 아들들마저도 다 죽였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가 또 아합이라고 하는 이 왕이 얼마나 끔찍하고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도 가증스럽게 여기는 그런 행위들을, 악행들을 얼마나 많이 저질렀는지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길을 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했던 그 당시에 가나안 백성들이 추구했던 삶의 길을 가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뭔가 하나님의 임계점이 이제 도달했어요.
임계점을 이제 벗어나기 시작하니까 드디어 엘리야를 통해서 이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얘기합니다. 징계를 얘기하는데 정말 여기서 뭔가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요? 여기서 왜 이렇게 반전이 일어날까? 그동안 그렇게 악행을 일삼던 사람이 오늘 말씀 가운데 27절을 보시면 간단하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7절 보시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27절은 같이 시작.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는지 29절 마지막 절, 우리 열왕기상 21장 29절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라 하셨더라. 아멘. 무슨 얘기했어요? 당장은 하나님께서 징계를 안 내리시겠다는 거죠. 징계를 어떻게 합니까? 징계를 집행유예하시는 거예요. 집행을 뭔가 유보하신단 말이죠. 그죠? 유보하신다고 해서 완전히 다 사라진 건가요? 집행유예 기간에 <laughs> 뭔가 잘못한 것이 생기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꼼짝없이 집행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아합이 이 순간에만큼은 뭔가 하나님한테 정말 진실되게, 이 진실되게 회개하는 것이 얼마나 갔는지 모르지만 진실되게 회개했다라고 하는 걸 얘기해주고 있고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셨다라고 하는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용서를 해주셨다. 여기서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요, 궁극적으로 이 땅 가운데 믿음의 백성이든지 믿지 않는 백성이든지 간에 심판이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징계의 회초리를 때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요. 자꾸만 이렇게 뭔가 기회를 주고 기회를 주는 건 뭐예요? 아무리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명 높은 왕 중에 최고 악명 높은 왕은 요 아합 왕일진데, 이 아합 왕마저도 하나님께서는 또 기회를 주시고 다시 마음을 돌이킬 수 있도록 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악인이라 할지라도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죠. 그래서 신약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 아니에요, 그죠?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구원이 목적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고요. 그런데 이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끝내 마음을 돌이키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아합의 아들 왕자 70명이 쳐죽임 당해요. 아합의 형제 40명이 또한 쳐죽임 당합니다.
그런데 이미 엘리야 때 하나님께서 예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나중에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를 심판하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예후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집행자가 되어갖고 아합 가문을 완전히 풍비박산내는 그런 일들을 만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소속감으로 살아가느냐? 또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소속감이 있다면 과연 소속감으로서 살아가는 목적과 삶의 방향성은 어디여야 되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린 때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정의롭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왜 이렇게 축복도 없고 뭔가 우리 하나님의 은혜 받는 것도 없는데 악인들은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 악인들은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악인이 과연 형통하는 삶을 바라보면서, 아니 내가 과연 믿는 생활, 믿는 자로서의 삶이 과연 이게 올바른 것인가 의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세요. 아니 너무 억울하게 죽었는데 이 악인이라고 했던 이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 뭔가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럴 때 뭔가 신앙인들이 이 성경 말씀을 때 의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분명한 건 뭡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것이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남겨놓은 죄악에 대해서는 반드시 처리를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끝내 뭔가 회개의 분량이 차있지 못하다 보니까 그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죄악들에 대해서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갖고 있는 거죠. 또 하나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건 아무리 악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악인을 심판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 악인이 다시금 돌이켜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믿음의 백성들입니다. 그 정체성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악인이 형통한다 할지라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잘 나가고 너무나 삐까번쩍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것에 우리가 현혹되면 안 돼요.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삶의 목표와 방향성은 이 세상에 보이는 화려한 그 세계가 아닙니다. 우린 천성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은 그냥 거쳐가는 우리의 삶의 과도기란 말이죠. 그죠? 여기가 우리의 뿌리박을, 영원토록 뿌리박을 여기 장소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세상에 화려하고 뭐 삐까번쩍 사는 사람들 약간 뭐 우리가 눈 돌아갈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마음이 좀 뭔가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뭘 바라야 됩니까? 우리 하늘엔 더 좋은 거 있는데, <laughs> 하늘엔 더 근사한 게 있는데, 하늘엔 더 화려한 게, 더 세련된 게 있는데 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믿음의 순례의 발걸음을 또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인 건 또 뭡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 하나님께서는 돌이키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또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그분들을 위해서 또 사랑에 또 어떤 뭔가 텔레파시를 또 보내줘야 되고, 사랑에 또 무엇인가를 주는 자로서 또 나눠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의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또 3일, 남은 3일 동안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천성길을 향해서 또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또 살아가야 될 삶의 방향과 목표가 있지만, 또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죽어가는 그 끝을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안타깝게 그 영혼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